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튜브 댓글 달았던 것 좀 질문 답하는 시간 좀 가져볼까 합니다. 사실 댓글을 그동안 잘 확인 안 해봤네요. 나 유튜브에도 댓글 달 수 있는지 몰랐네. 자, 질문 중에 하나가 대장암 수술 치료하고 나서 후복막에 근육 쪽에 전이암이 한 5, 6cm가 있다. 이것 때문에 좀 고생하고 있다. 이런 글이 있는데요. 일단은 이제 하이푸는 어떤 딱딱한 고형의 종양에 대해서 어떤 효과가 있는 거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, 그래도 한번 CT 영상이 좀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요게 장이랑 어떻게 붙어 있는지 상관관계랑 주변에 치료 어떤 루트를 좀 막고 있는 어떤 게 있는지 그걸 확인한 다음에 이제 치료 가능 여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CT를 한번 봤으면 하고요. 하이푸라는 거는 어떤 국소 치료입니다. 그래서 국소 종양을 갖다가 열로 이제 괴사해서 암 조직을 이제 죽이는 치료법이고요. 한 가지 환자도 권하고 싶은 거는 항암이랑 좀 병행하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. 국소에 항암제도 잘 들어가게 좀 시너지 효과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암이라는 게 전이암이다. 그럼 우리가 이제 전신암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, 교과서에서는. 그래서 국소 치료만 가지고 이걸 성공적으로 끌고 가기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CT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암세포는 다 가 있다고 가정을 하기 때문에 여기를 열심히 때린다고 해서 그러면 다른 부위에 있는 암들은 자라나지 않냐. 그래서 마치 우후죽순처럼 여기저기서 막 암이 막 확 올라올 때 그때 굉장히 좀 치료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제일 이상적으로 끌고 가는 거는 그렇게 덩어리가 크게 뭉친 데는 하이푸로 때리고 전신에서 좀 항암제로 암을 좀 억제해 주면서 가는 게 제일 결과가 좋고, 그게 좀 바람직한, 현재 상태에서 그게 제일 바람직한 치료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질문 중에 하나가 이제 다발성 자궁근종이다. 자궁을 갖다가 적출해야 된다. 그래서 이걸 개복 수술로 하는 게 좋냐, 복강경을 하는 게 좋냐, 이렇게 질문이 와 있는데요. 물론 이제 제가 이제 주관식으로 답을 하면은, 아, 하이푸 하시라고. <laughs> 다발성으로 딱 이렇게 너무 여러 개면은 이제 부분적으로 색전술 살짝 걸고 하이푸 하면 쫙 잘 된다. <laughs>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, 일단 환자분 질문에 충실해서 대답을 하면은 그건 이제 수술하시는 어떤 교수님 결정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. 이제 만약에 이제 환자분이 이전에 수술받은 그런 병력이 없다. 그러면 장 유착이 없을 거기 때문에 일단 복강경을 한번 시도를 해볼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약에 이제 수술을 좀 뭐 제왕절개라든지 뭐 여러 수술을 한두 번 했다. 그러면은 장 유착이 있을 것 같다. 그러면 아예 처음부터 안전하게 개복 수술로 갈 수도 있고요. 또는 이제 복강경으로 일단 들따보자. 들따봐서 안 될 것 같으면 그때 개복하겠다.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근데 아까 다발성 자궁근종이라고 했는데 다발성 여러 개 있으면서 전체 덩어리가 너무 크다. 너무 클 때 사실 복강경이 안 되죠. 그래서 너무 또 볼륨이 클 때는 개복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또 환자분 이제 근종 덩어리 크기랑 예전에 수술했던 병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제 요거 가지고 개복할지 또는 이제 복강경으로 할지 결정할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예, 다음 질문은 이제 57세 여자분, 뭐 옛날에 자궁 근종, 뭐 왼쪽 난소도 제거했나 봐요. 요 오른쪽 난소 남아있고 거기 0.8cm 물혹 있어서 경과 보고 있는데, 1년에 한 번씩 보는데 어느 날 보니까 없어졌어요? 안 보여요? 이런 말 들었다고, 뭐 그럴 수도 있냐? 뭐 이렇게 질문하셨는데요. 물론 이제 그런 단순 낭종 같은 경우는 좀 크기가 좀 커졌다가 줄었다가 할 수가 있는데요. 완전히 좀 막 사라진 경우 좀 드물어서 이제 추측하건대 이제 요게 이제 0.8cm면 굉장히 작은 거거든요. 혹시 요게 장 같은데 가리면은 일시적으로 좀 안 보일 수도 있고요. 또는 아예 처음에 좀 요게 뭐 장에 가스 같은 건데 뭐 물혹으로 좀 봤을 수도 있고. 근데 어쨌든 간에 저 난소 낭종이 뭐 이렇게 뻥 사라지진 않기 때문에 그래도 이게 1년에 한 번씩 꼭 검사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렇게 작기 때문에 보였다 안 보였다 할 수도 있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질문은 이제 췌장암 질문인데요. 췌장암 4기, 그리고 이제 왼쪽 옆구리에 통증이 있다. 그렇게 여기 하이푸로 치료가 되냐 이렇게 여쭤보셨는데요. 이제 췌장암은 이제 암성 통증이 좀 심한 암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거기 통증 치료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시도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하이푸도 해보니까 일단은 거기 통증이 좋아질 확률이 한 70에서 한 80%다. 이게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대한 논문들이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 이게 통증이 조절이 될지 안 될지는 우선은 이제 이 통증의 원인을 좀 보고 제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일단 췌장암인 경우에 그 암 자체 때문에 암이 어떤 복막이라든지 신경을 눌러서 생긴 통증들, 이제 그런 통증 같은 경우는 하이푸를 했을 때 통증이 좋아질 확률이 꽤 높습니다. 이제 이 암세포 열로 괴사시키면은 이제 특히 이제 신경을 누르거나 복막을 누르던 부위들이 이제 어쨌든 간에 그 열로 치료가 되면서 그런 암이 신경을 침투해서 그 통증을 만드는 것이 좀 많이 완화가 됩니다. 이제 그래서 암세포도 죽이면서 통증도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췌장암 환자분들 중에 항상 꼭 암성 통증 때문에 고생하는 거 아니고 좀 다른 통증도 있어요. 이제 췌장 주위엔 장이 지나가고, 이 4기 같은 경우는 이제 간으로도 가지만 복막으로도 많이 갑니다. 어쨌든 이제 복막으로 전이가 됐을 때는 이 장이 유착이 오거나 좀 꼬이거나 해서 장이 좀 막히는 경우가 좀 있어요. 이제 그런 경우는 장에 좀 가스가 많이 찼다가 좀 빠지면 통증이 좀 가라앉고, 또 가스가 많이 차면 굉장히 아프고 이제 이런 양상의 통증이 있습니다. 만약에 어떤 그런 복막 전이로 인한 어떤 장에 가스가 많이 차서 생기는 통증이라면은 그 하이푸 치료 가지고 좀 좋아지긴 어렵고, 사실 그런 종류의 좀 통증은 조금 답답하긴 한데 좀 치료가 조금 어려운 경우가 좀 많습니다. 네. 어쨌든 이 통증이 암성 통증인지 아니면 다른 종류의 통증인지를 갖다가 좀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다음 질문, 이제 55세 주부, 폐경이 됐고 선근증 때문에 자궁 적출하려고 한다. 근데 난소도 같이 적출해야 되냐 이런 질문 하셨는데요. 물론 제 주관적으로 우선 답을 하자면, 아니 폐경되는데 왜 또 적출을 하시나 싶은데 <laughs> 그 폐경됐고 아마 덩어리가 커서 아마 적출 얘기하신 것 같은데, 이제 그런 경우는 글쎄요, 적출보다는 그냥 하이푸로 치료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요. 굳이 폐경 후에 무리하게 수술하는 거는 별로 권하고 싶지는 않은데요. 일단은 이제 최근에 어떤 얘기들이 많이 하냐면, 우리가 이제 난소암 같은 경우, 사실 난소암은 좀 진행이 되면 치료하기 어려운 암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난소암이 한 70%는 그 나팔관에서 이렇게 기원한다고 해요. 나팔관이라는 건 이제 난소랑 자궁 사이에 이제 관이 있는데, 이제 난자가 이렇게 자궁으로 이동하는 그런 이제 길 통로고요. 여기서 이제 좀 많이 생긴다. 그래서 이제 아기 낳을 계획이 없는 분들 이제 배를 열어서 수술할 때 자궁 수술하면서 이제 아기 낳을 계획이 없으면은 또 나팔관이 이제 큰 의미가 없으니까 나팔관도 같이 제거를 해주자. 그러면 일단 난소암이 향후에 발생할 위험을 낮춰주는 거니까, 이제 사실 뭐 나팔관 제거하는 거는 환자분 몸에 어떤 추가로 큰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걸 좀 많이 적극적으로 좀 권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궁 적출하면서 나팔관 적출하는 거, 그거는 좀 괜찮은 옵션이라고 생각해요. 한 번 더 나아가서, 야, 그러면 폐경됐으면 어차피 난소가 별 기능 못하니까 아예 그냥 난소까지 다 제거하자, 뭐 이런 의견도 있는데요. 이제 그거는 조금 아까 이제 질문자가 질문하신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, 그건 약간 좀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폐경이 됐다고 하더라도 난소 자체가 아예 그냥 기능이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요건 좀 보존해 주는 게 낫지 않냐, 이런 의견도 있기 때문에요. 좀 종합해보면 난소까지는 좀 멀리 간 것 같고, 한 나팔관 그거 제거하는 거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참 우리는 현실에서 이제 이게 다 포괄수가제거든요. 자궁 적출하면서 나팔관 절제까지 같이 했다고 해서 추가로 이렇게 더 수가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좀 신경 좀 안 쓰시는 교수님들은 굳이 이렇게 하려고 하지 않은 분들도 좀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자궁 수술 받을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아기 낳을 계획이 없다 그러면은 그 교수님이나 주치 선생님한테 나 나팔관도 좀 같이 해줘요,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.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난소는 좀 보존하는 게 좋겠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